가수 전유진의 충격적인 십일월 수입이 공개되다. 그녀의 현재 행사비 수준은 얼마이며 대중을 놀라게 한 수입 급증 뒤에 숨겨진 이유는 무엇일까? 서울 여의도의 한 기획사 건물 오 층 회의실, 시계가 오후 여덟 시 십이 분을 가리키는 순간 모든 움직임은 이상할 만큼 느려졌다. 형광등 아래 차갑고 반듯한 빛이 비추는 테이블 위에는 십일월 결산표라는 문서가 펼쳐져 있었고 그 문서를 마주한 스태프들의 표정은 굳어 있었다. 담당자의 작은 목소리가 회의실에 울려 퍼졌다. 총 매출 십삼억 육천만 원입니다. 이 숫자는 단순히 한 달의 매출을 보고하는 행위를 넘어 이제 막 스무 살이 된 트로트 가수 전유진이라는 이름이 어떻게 한국 음악 산업의 시장 구조 자체를 근본적으로 뒤흔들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다. 트로트 신동, 차세대 스타와 같은 기존의 표현으로는 더 이상 설명할 수 없는 브랜드 전유진의 탄생이었다. 그녀가 십일월 한 달 동안 기록한 총매출 십삼억 육천만 원은 단순한 흥행 성공을 넘어 팬덤 경제의 판도가 완전히 뒤집혔음을 드러내는 냉철한 데이터였다. 상세 내역을 살펴보면 콘서트 매출이 십일억 원으로 압도적 비중을 차지했으며 굿즈 판매가 일억 육천만 원, 행사 출연료 계약액이 칠천만 원, 기타 광고 및 방송 출연료가 약 오백만 원으로 집계되었다. 이 모든 구조를 합산한 결과 소속사와 경비를 제외한 아티스트 본인의 실수령액은 약 삼억 원으로 추정된다. 일반 대중은 십삼억 매출에 비해 삼억 원의 실수령액이 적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날 회의실의 스태프들은 전혀 다른 결론을 내렸다. 이는 단순 출연료가 아니라 전유진이라는 브랜드가 직접 설계하고 창출한 구조적 수익이었다. 그녀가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이제 수익 모델을 설계하고 주도하는 주체형 아티스트로 성장했음을 증명한 순간이었다. 수치를 넘어서는 증명의 순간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경희대 평화의 전당에서 열린 콘서트에서 목격되었다. 양일간 진행된 공연의 시야 제한석까지 포함해 약 팔천 명이 운집했으며 평균 티켓가는 십삼만 육천 원이었다. 이틀간의 티켓 매출만 약 십일억 원을 기록했고 현장에서의 굿즈 판매액은 일억 육천만 원 이상이었다. 특히 굿즈 판매량이 시사하는 바는 명확하다. 전유진의 팬덤은 강력한 구매력을 가지고 있으며 단순한 감정적 소비가 아닌 브랜드에 대한 투자 행위로서 굿즈를 소비하고 있었다. 즉, 팬들은 전유진이라는 이름을 음악과 더불어 하나의 브랜드 자산으로 인식하기 시작한 것이다. 그렇다면 시장에서 논란이 되고 있는 그녀의 행사비 수준은 과연 적정한가에 대한 질문이 이어진다. 현재 전유진의 행사비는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선으로 알려져 있다. 일반 대중들은 신인인데 너무 비싼 것 아니냐는 의견을 내놓기도 하지만 산업 현장의 반응은 정반대다.
오히려 너무 싸다는 것이 업계의 중론이다. 이는 전유진이 제공하는 확실한 한방, 즉 압도적인 행사 효율 때문이다. 지자체 홍보 담당자들의 인터뷰에서는 열 명의 중견 가수를 섭외해도 전유진 한 명이 만들어내는 효과를 따라갈 수 없다는 말이 나올 정도였다. 유튜브 조회수 즉각 상승, 포털 실시간 검색어 반응, 현장 관객의 평균 체류 시간 및 행사 후 재방문율 증가 등 모든 지표가 전유진의 등장으로 인해 행사 효율이 수치화되어 급상승함을 보여준다. 이천만 원은 단순 출연료가 아니라 투자 대비 회수율, 알오아이, 이 검증된 성공 보증 비용으로 인식되고 있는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누리마 감자탕 모델 발탁은 전유진 경제의 세대 확장성을 단적으로 보여준다. 광고업계 관계자들은 단순히 귀엽거나 노래 잘하는 모델을 뽑는 것이 아니라 브랜드의 세대 확장성을 결정할 얼굴을 뽑는 것이라며 그녀의 가치를 평가했다. 트로트 기반 가수가 십 대, 이십 대와 사십 대, 오십 대 세대를 동시에 포괄하며 팬덤을 확장하는 것은 매우 드문 사례이며 전유진은 정확히 그 지점에 서 있다. 성인 전환 이후 광고 장벽이 낮아진다는 점 역시 건강기능식품, 금융, 프랜차이즈 등 다양한 분야에서 전유진 경제의 새로운 시작점을 알리고 있다. 이러한 수치적 증명은 결국 기획사 내부에서 대대적인 사업 구조 개편 논의로 이어졌다. 이날 결산 회의에서 가장 많은 체크가 붙었던 핵심 문장은 바로 전유진은 단순히 얼마나 벌었는가가 아니라 어떤 구조로 벌었는가 였다. 그녀가 무대를 팔고 스토리를 설계하며 팬덤의 감정을 구조화하고 브랜드의 경제를 움직여 수익의 방향을 스스로 설계하는 아티스트가 되었다는 것이다. 회의실 책상 위에서 마지막 페이지를 넘긴 순간 스태프들의 눈길을 끈 문서가 있었다. 상단의 굵은 글씨로 이천이십육 사업 구조 개편안 신규 아이피 모델 제안서라고 적힌 문서 아래에는 유진 프로젝트 A라는 단어가 보였다. 그리고 다음 페이지 중앙에는 전유진 단독 브랜드 확장, 아이피 분리 계획 초안, 시장 세그먼트 재편이라는 문구가 모든 스태프를 멈칫하게 만들었다. 이것은 단순한 십일월 결산 보고가 아니었다. 이는 전유진 경제라는 새로운 시장의 시작을 알리는 선언문이었다. 특히 문서 하단에 조용히 적혀있던 세그먼트 분리검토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라는 작은 글씨는 산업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이는 아티스트의 수익 구조를 기존 엔터테인먼트 체계에서 떼어내 브랜드를 하나의 독립사업체처럼 운용하겠다는 뜻으로 해석된다. 즉, 전유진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콘서트, 행사, 광고를 넘나드는 일반 소속 가수가 아니라 수익 모델의 독자적 설계를 주도하는 아이피 홀더로 전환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의미다.
뒤이어 넘긴 두 번째 페이지에는 수익 주도권을 아티스트 중심으로 전환한다는 문장이 적혀 있었다. 이는 기획사가 아닌 전유진 본인이 수익 모델의 최종 결정권을 갖는다는 뜻으로 트로트 가수에게서 기업형 아티스트 구조로 전환하는 사례는 극히 드물다는 점에서 산업적으로 전례 없는 변화로 평가된다. 이를 가능하게 한 요소는 명확하다. 팔천 석 콘서트 완판, 높은 객단가, 굿즈 수익 일억 원 돌파 등의 수치적 확신과 팬덤과의 높은 신뢰, 세대 간 확장성 확보 등의 감정적 확신이 결합된 결과다. 한 공연 기획사 실무자는 이천이십오 년에 전유진이 트로트의 기존 판도를 흔들었다면 이천이십육 년에 전유진은 아예 전유진 경제라는 별도의 시장을 만들 것이라고 분석했다. 전통적인 트로트 시장이 행사, 방송, 지자체 축제 중심의 구조였다면 전유진의 십일월 데이터는 대형 공연장의 자체 브랜드화, 팬덤 기반 굿즈 소비, 콘텐츠 아이피 확장 가능성 등을 보여주며 이 전통적 구조에서 벗어나 독립된 경제 생태계를 만들어가고 있음을 입증한다. 업계에서는 이미 전유진의 행사비 이천만 원이 시장 기준에서 저렴하다는 데이터가 공유되고 있다. 행사 방문자 평균 증가율 이십칠 퍼센트, 에스엔에스 해시태그 증가율 백육십 퍼센트 등 모든 지표가 전유진이 등장하는 순간 행사의 성과 자체가 바뀐다는 것을 증명하며 이 이천만 원은 곧 성공 보증 비용으로 인식되고 있다. 기획사 내부 문서에 전유진 단가 이천이십육 년 이천오백만 원대 진입 가능성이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던 것은 시장 자체가 그녀의 가치를 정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이천이십오 년이 이십 세 서사와 스토리텔링 등 감정적 요소가 강하게 작용한 해였다면 이천이십육 년은 감정이 아닌 구조로의 전환이 시작되는 해가 될 것이다. 즉, 팬들이 단순히 소비하는 것을 넘어 스스로 참여하는 경제 모델을 만들겠다는 뜻이다. 문서에 적혀있던 최종 목표는 아티스트와 팬덤이 함께 만드는 수익 구조, 전유진 경제 모델의 정착이었다. 이날 회의실의 침묵 속에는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기대감이 있었다. 십일월, 전유진은 자신의 수익 잠재력을 증명했고 이천이십육 년 그녀는 그 잠재력을 바탕으로 한국 음악 산업의 구조 자체를 바꿀 준비를 마쳤다. 이제 남은 질문은 하나다. 전유진은 앞으로 트로트 시장의 스타로 남을 것인가? 아니면 한국 음악 산업의 새로운 모델이 될 것인가? 그 답은 이천이십육 년에 결정될 것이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로완 뉴스 삼백오십칠입니다.
우리는 지난 회의실 보고를 통해 올해 스무 살이 된 아티스트 전유진이 십일월 한 달 동안 십삼억 육천만 원이라는 총매출을 기록하며 기존 트로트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 숫자는 단순한 흥행을 넘어 전유진이라는 이름이 이미 별표 별표 브랜드이자 구조적 수익 모델 별표 별표로 작동하고 있음을 증명하는 데이터였습니다. 특히 팔천석 규모의 콘서트 완판과 굿즈 판매 일억 육천만 원 이상의 기록은 전유진 팬덤이 단순한 소비자를 넘어 별표 별표 브랜드 자산에 투자하는 주체 별표 별표로 진화했음을 시사했습니다. 이제 이 놀라운 성과를 기반으로 이천이십육 년 그녀의 기획사가 준비하고 있는 별표 별표 아이피 분리 및 수익 주도권 전환 계획 별표 별표 한국 음악 산업에 던지는 구조적 의미와 파장을 심층적으로 분석하고자 합니다. 회의실에서 스태프들의 시선을 멈추게 했던 문서, 이천이십육 사업 구조 개편안 신규 아이피 모델 제안서와 그 하단에 적힌 세그먼트 분리 검토 이천십육 년 일 분기라는 문구는 단순한 행정적 표현이 아닙니다. 이는 산업적으로 아티스트의 수익 구조를 기존 엔터테인먼트 체계에서 떼어내어 브랜드를 하나의 독립 사업체처럼 운용하겠다는 선언입니다. 즉, 전유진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콘서트, 행사, 광고를 넘나드는 일반적인 소속 가수가 아니라 수익 모델을 독자적으로 설계하고 최종 결정권을 갖는 아이피 홀더로 전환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별표 별표 수익 주도권의 아티스트 중심 전환 별표 별표는 한국 트로트 산업에서는 거의 전례를 찾기 힘든 변화이며 이를 가능하게 하는 배경에는 두 가지 확신이 존재합니다. 첫째는 별표 별표 수치적 확신 별표 별표입니다. 팔천석 콘서트 완판, 평균 객단가 십삼만 원, 굿즈 수익 일억 육천만 원, 그리고 팬덤의 높은 재구매율 등은 전유진 브랜드의 시장성을 명확히 증명합니다. 둘째는 별표 별표 감정적 확신 별표 별표입니다. 스무 살이라는 서사, 팬덤과의 강력한 신뢰관계, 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아우르는 세대 간 확장성, 그리고 누리마 감자탕 씨에프 발탁에서 보듯 브랜드형 이미지 구축 성공은 누가 전유진에게 돈을 쓰는가가 아니라 별표 별표 왜 쓰는가 별표 별표에 대한 명확한 답을 제시했습니다. 한 공연 기획사 실무자는 이천이십오 년에 전유진이 트로트의 기존 판도를 흔들었다면 이천이십육 년에 전유진은 전유진 경제라는 별도의 시장을 만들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전통적으로 트로트 시장이 행사, 방송, 지자체 축제 중심의 구조였다면 전유진은 대형 공연장을 자체 브랜드로 채우는 팬덤 기반의 소비 구조를 만들어냈습니다.
트로트 시장 안에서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트로트 시장 밖에서 독립된 경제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나 관계자들은 이 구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천이십육 년에는 반드시 별표 별표 새로운 아이피 별표 별표가 나와야 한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현재는 이십 대 콘서트가 모든 수익 구조를 떠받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유진 프로젝트 A안, B안, C안의 의미가 다시 중요해집니다. 유출된 메모를 통해 확인된 것처럼 콘서트 아이피 확장, 브랜드 콜라보 기반 콘텐츠, 아티스트 중심의 플랫폼 운영 등 모든 안건이 중심에는 전유진이라는 이름이 명확히 적혀 있습니다. 이는 전유진이 단순히 잘 버는 가수가 아니라 별표 별표 경제 구조를 움직이는 브랜드 홀더 별표 별표가 될 것임을 예고합니다. 업계에서는 이 변화를 별표 별표 빌스형 구조의 축소판 별표 별표로 설명합니다. 즉, 무대가 상품이고 스토리가 구매력이며 팬덤이 시장이 되는 구조입니다. 트로트 가수에게서 이러한 구조가 등장한 것은 한국 음악 산업사에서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최근 행사 섭외 담당자들의 데이터는 전유진의 행사비 이천만 원이 오히려 별표 별표 성공 보증 비용 별표 별표로서 시장 기준에서 저렴하다는 결론을 내렸으며, 이는 기획사 내부 문서에도 전유진 단가 이천이십육 년 이천오백만 원대 진입 가능성으로 반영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성과는 스무 살 서사, 첫 콘서트 등 감정적 요소가 강하게 작용했지만 이천이십육 년은 별표 별표 감정이 아닌 구조 별표 별표에 집중될 것입니다. 문서에 적혀있던 아티스트와 팬덤이 함께 만드는 수익 구조라는 목표는 팬들이 단순한 소비자가 아니라 스스로 참여하는 경제 모델을 만들어 전유진 경제 모델의 정착을 이루겠다는 뜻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팬덤이 전유진을 지켜주던 해였다면 이천이십육 년은 팬덤이 전유진과 함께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가는 해가 될 것입니다. 이 변화는 트로트 업계 전체의 구조를 뒤흔들고 나아가 한국 음악 산업의 새로운 표준을 제시할 잠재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 질문은 명확합니다. 전유진은 앞으로 트로트 시장의 가장 빛나는 스타로 남을 것인가? 아니면 한국 음악 산업의 새로운 아이피 기반 경제 모델을 창조하는 개척자가 될 것인가? 이천이십육 년은 그 답을 결정하는 해가 될 것입니다. 전유진 현상의 증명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서울 경희대 평화의 전당 공연에서 명확하게 드러났습니다.
양일 합산 팔천 석이 시야 제한석까지 매진되었고 티켓 매출 약 십일억 원과 굿즈 판매 일 점 육억 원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특히 굿즈 판매액은 전유진 팬덤이 단순한 감정적 소비를 넘어 전유진이라는 브랜드 자산에 투자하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현재 전유진의 행사비는 천오백만에서 이천만 원 선으로 시장에서는 오히려 저렴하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지방자치단체 홍보 담당자는 열 명의 중견 가수를 섭외해도 전유진 한 명이 만들어내는 효과를 따라갈 수 없다고 인터뷰했습니다. 유튜브 조회수 즉각 상승, 포털 실시간 검색어 반응, 현장 관객의 평균 체류 시간 상승 등 전유진의 효과는 행사 효율의 수치화로 입증되었기 때문입니다. 즉, 이천만 원은 출연료가 아니라 투자 대비 회수율, 알오아이, 이 검증된 가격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전유진이 누리마 감자탕의 모델로 발탁된 것은 그의 브랜드가 세대 확장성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광고업계 관계자는 트로트 기반 가수가 십에서 이십 대와 사십에서 오십 대를 동시에 잡는 경우는 드물다며 성인 전환 이후 광고 장벽이 낮아질 경우 금융, 식품기업, 지역개발 프로젝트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수익 창출이 기대된다고 분석했습니다. 이날 결산 회의에서 가장 중요한 결론은 전유진은 어떤 구조로 벌었는가였습니다. 그녀는 무대를 팔고 스토리를 설계하며 팬덤의 감정을 구조화하고 수익의 방향을 스스로 설계하는 아티스트가 된 것입니다. 마지막 페이지를 넘기는 순간 스태프들의 눈을 멈추게 한 문서는 바로 별표 별표 이천이십육 사업 구조 개편안 신규 아이피 모델 제안서 별표 별표였습니다. 그 아래에는 별표 별표 유진 프로젝트 A 별표 별표라는 단어와 함께 별표 별표 전유진 단독 브랜드 확장, 아이피 분리 계획 초안, 별표 별표이라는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 문서는 단순한 행정적 표현이 아니라 아티스트의 수익 구조를 기존 체계에서 떼어내고 브랜드를 하나의 독립사업체처럼 운용하겠다는 산업적 선언이었습니다. 즉, 전유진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일반 엔터 소속 가수가 아니라 수익 모델을 독자적으로 설계하는 아이피 홀더로 전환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뜻이었습니다. 스태프들은 십삼억 육천만 원의 매출이 구조를 바꿔야 한다는 근거가 되어버렸음을 인정했습니다. 문서의 두 번째 페이지에는 별표 별표 수익 주도권을 아티스트 중심으로 전환한다, 별표 별표는 문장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는 기획사가 아닌 전유진 본인이 수익 모델의 최종 결정권을 갖는다는 뜻으로 트로트 가수에게는 전례 없는 변화입니다. 이를 가능하게 한 요소는 팔천 석 콘서트 완판 등의 수치적 확신과 팬덤과의 신뢰, 세대 간 확장성이라는 감정적 확신이었습니다.
한 공연 기획사 실무자는 이천이십오 년에 전유진이 트로트의 기존 판도를 흔들었다면 이천이십육 년에 전유진은 전유진 경제라는 별도의 시장을 만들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전통적으로 행사와 방송 중심이었던 트로트 시장 구조에서 벗어나 전유진은 대형 공연장 기반의 자체 브랜드 굿즈 소비와 스토리텔링을 통한 감정 마케팅을 성공시키며 독립된 경제 생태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미 전유진의 행사비 이천만 원이 시장 기준에서 오히려 저렴하다는 데이터가 공유되고 있습니다. 행사 방문자 평균 증가율 이십칠 퍼센트, 에스엔에스 해시태그 증가율 백육십 퍼센트 등 모든 지표가 전유진이 등장하는 순간 행사의 성과 자체가 바뀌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이는 이천만 원이 출연료가 아니라 성공 보증 비용임을 의미합니다. 기획사 내부 문서에는 별표 별표 전유진 단가 이천이십육 년 이천오백만 원대 진입 가능성 별표 별표 이 조용히 적혀 있었는데, 이는 더 이상 기획사가 아닌 시장이 그녀의 가격을 정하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이십 세 서사라는 감정적 요소 대신 별표 별표 감정이 아닌 구조 별표 별표라는 키워드로 아이피 시대가 시작될 것입니다. 팬들이 스스로 참여하는 경제 모델을 만들겠다는 뜻이며, 이는 비대스형 구조의 축소판으로 해석됩니다. 무대가 상품이고 스토리가 구매력이며 팬덤이 시장이 되는 구조가 트로트 가수에게서 등장한 것은 사실상 처음입니다. 회의실이 정리되던 마지막 순간 책상 위에 남아있던 문서 하단 여백에는 별표 별표 이천이십육 목표, 아티스트와 팬덤이 함께 만드는 수익 구조, 전유진 경제 모델의 정착 별표 별표이라는 작은 글씨가 적혀 있었습니다. 스태프들은 이 문장이 노선 변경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출발임을 깨달았고 회의실은 곧바로 기대감으로 가득 찼습니다. 전유진은 십일월에 자신의 수익성을 증명했고 이천이십육 년에는 한국 음악 산업의 새로운 모델이 될 구조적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트로트 시장의 스타로 남을지 아니면 한국 음악 산업의 새로운 모델이 될지 그 답을 결정하는 해가 바로 이천이십육 년이 될 것입니다.